네, 반갑습니다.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하는 방카방카 전 팀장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올뉴 G80 3.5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6기통 3.5 터보 엔진을 보유한 차량으로 370마력의 강력한 출력과 부드러운 가속력이 장점인 차량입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옵션은 가성비에 초점을 맞춘 운전자에게 꼭 필요한 옵션만 넣어서 3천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의 G80 차량, 지금부터 외부 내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번호는 368조에 2678이고요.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사륜 등급의 차량입니다. 연식은 20년 7월에 등록된 21년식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주행거리 약 83,000 정도 운행한 차량으로 제조사 보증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인지도 높은 색상 보유한 차량입니다. 외장은 카본메탈 색상에 실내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하바나브라운 내장재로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만족할 만한 색상이고요. 관리 또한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옵션은 운전자를 위한 필수 옵션을 보유한 차량입니다. 뒷좌석에 누군가 자주 태우지 않으신다면 딱 좋은 옵션을 보유한 차량으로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popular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 운전자를 위한 필수 패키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운전자에게 꼭 필요한 옵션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성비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전면부 외관 관리 잘된 차량답게 정말 깨끗하고 흠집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밝고 선명한 LED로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할 수 있는 장점 가지고 있고요. 전면에 G 매트릭스 패턴의 그릴 역시 작은 흠집도 없이 깔끔합니다. 긴급제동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센서판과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위치해 있는데요. popular 패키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와 지능형 full LED 헤드램프 이용 가능하십니다. 조수석 헤드램프도 정말 투명하고 잘 관리되어서 상태에 있어서도 상처나 백화현상, 스키찬 전혀 없는 상태 확인할 수 있고요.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깨끗하게 마무리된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본닛 상태에 작은 기스나 상처 없는 깔끔한 상태에 보실 수 있고요. 측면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측면부 휀다부터 뒤쪽 도어까지 문콕 까짐 없는 깔끔한 외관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의 차량은 19인치 휠로 선택되어져 있습니다. 20인치 휠이 더욱 멋스러울 순 있지만 19인치 휠도 충분한 연비 상승과 유지비까지 줄일 수 있어서 19인치 휠의 장점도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휠 복원 완료해놔서 약간의 기스도 없는 깔끔한 상태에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사이드미러에는 후측방 경고 센서 확인하시면서 외판에 상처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 휠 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역시 잔기스도 없이 깨끗한 휠 상태 유지 중이고요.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상부 외판 도장 상태에 기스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AWD 전자식 사륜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빗길이나 겨울철에 안전하게 사륜 차량 운행하실 수 있는 장점 누리실 수 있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널찍하게 자리 잡고 있는 적재 공간은 차량의 활용성을 더욱 높여주는 포인트로 보실 수 있겠고요. 트렁크 바닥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사고 흔적, 침수 흔적 전혀 찾을 수 없는 청결한 상태고요. 침수차 걱정이신 분들을 위해서 계약 시 관인 매매계약서에 침수 차량 시 100% 환불 정확하게 명시해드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측면부입니다. 뒤쪽부터 앞쪽까지 보시면 문콕, 까짐, 단차 없고요. 깨끗한 외관 상태, 반짝반짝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편 휠 상태 역시 깨끗하고요. 기스나 상처 없이 컨디션 좋은 외관 상태 영상으로 확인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쪽 휠 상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휠은 4짝 모두 상품화 작업을 통해 복원 완료해놨기 때문에 깨끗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입니다. 도어 트림에 벨트 끼임이나 상처 찾을 수 없고요. 도어 트림 클리어 상태 보시는 것처럼 잘 관리되어 있어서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져 있고요. 도어 트림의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합니다. 손잡이 부분도 오염 없이 깨끗하고요. 가니쉬 부분도 보시면 긁힘이나 기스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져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입니다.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 적용 차량이죠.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져 있는데요.
사용감 적은 잘 관리되어진 모습 확인하고 계시고요. 12방향 lumbar support 시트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오염 없이 사용감 적은 좋은 컨디션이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도 청결 상태 역시 깨끗하고 잘 관리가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겠습니다. 곳곳에는 이런 real wooden 포인트가 차량을 더욱 고급스럽게 하는 것 같습니다. Ambient light 너무나 멋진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도 가죽으로 잘 쌓여져 있어서 멋스러움을 한층 더 뽐내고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입니다. 핸들 부분은 사용감이 많이 보이기 마련인데 오늘의 차량은 까짐이나 긁힘 없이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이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조절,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이용 가능하시겠습니다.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운행 가능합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버튼들 오염 없이 깨끗하고요. 전방에 3D 전자식 계기판 보고 계시는데요. 한눈에도 알아보기 쉬운 계기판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변경 시에는 이렇게 디자인 요소까지 변경 가능하면서 side view 카메라 되어 있어서 사각지대 없이 차선 변경 가능하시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정확한 적산 주행거리 약 83,000 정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어서 내비게이션 연동, 각종 주행 정보들 전면 창을 통해서 쉽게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14.5인치 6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식 내비게이션으로 날씨 정보 그래픽을 통해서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대표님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 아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핸드폰 연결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원격으로 시동 걸고 공조 시스템까지 가동 가능해서 여름철, 겨울철 너무나 용이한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인포메이션 가지고 있고요. 360도 정말 선명한 surround view는 주차가 조금 서툴더라도 직접 보면서 주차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리하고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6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3D around view까지 편하게 이용 가능하시겠고요. 이제 하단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full auto 공조기는 터치식 디스플레이를 조작할 수 있습니다.
에어컨 세기, 방향 이렇게 터치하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겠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쾌적한 공기 마시면서 졸음운전 예방해 주실 수 있겠습니다. 아래쪽으로 화면을 움직일 수 있는 DIS 컨트롤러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는 당연히 다이얼식으로 변경되어져 있습니다. 차량 키는 두 개의 키 보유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좁은 공간 주차하시는데 원격 주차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고급지고 넓은 실내 legroom 영상으로 확인하고 계시고요. 전좌석 이중 접합 차광 글래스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차량 내에서 외부 소음에 대한 정숙성 느껴볼 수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 역시 깨끗하고 깔끔한 거 확인 가능하시겠고요. 수동식 사이드 도어 커튼 설치되어 있으니까 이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트 상태 사용감 적으면서 이염이나 상처 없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 사용 흔적이 없을 정도로 신차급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조수석 2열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조수석 2열 도어 트림도 오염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뒷좌석에 탑승해 보겠습니다. 정말 여유가 느껴지는 넓은 실내 legroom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Armrest 쪽 rear load point와 함께 널찍하게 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적용되어져 있으니까 겨울철 따뜻하게 이용해 보시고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3존 공조 시스템 적용되어져 있기 때문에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시스템으로 이용해 보실 수 있게끔 개별 공조 기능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뒷좌석 전동식 리어 커튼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실내와 자외선으로부터의 자유로운 장점 가지고 있고요. 그럼 오늘의 차량 다시 한번 정리 영상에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차량 제네시스 G80 3.5 터보 사륜 모델의 차량이었습니다. 2020년 7월에 등록된 개선형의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83,000도 가지고 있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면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만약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으니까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무상으로 정비받을 수 있어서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카본메탈 외장에 하바나브라운 내장재를 보유한 차량입니다. 호불호 없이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색상의 조합이고요. 관리 또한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운전자를 위한 필수 옵션만 콕 집어서 장착했습니다. 19인치 휠과 전자 서스펜션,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2, Popular 패키지, 적당한 옵션 덕에 정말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할 수 있었는데요. 여기에 깨끗한 차량 인도를 위해서 휠 복원, 광택, 코팅, 실내 클리닝까지 진심을 담아서 진행했기 때문에 차량 구매 후 바로 운행하시더라도 만족감 느끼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오늘의 차량 가성비 있는 금액
3,960만원에 판매해 보겠습니다.
더 올뉴 G80 가성비 차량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께서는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방카방카에서는 항상 가성비 넘치는 좋은 중고차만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